그래도 카톡은 보내놔야죠. 칠십칠 번. 배수의 특징을 여러분들 잘 알고 있나요? 모르나요? 어, 나 혼자서 뭐하니? 뭐, 하지 말까요? 혼자서 할래요?
아니요.
너네 배수의 특징 알아 몰라?
아니요.
아는 사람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치?
네.
배수는 알아? 배수 알아?
네. 네.
어. 자, 그러면 이의 배수는 짝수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네.
끝자리가 짝수면 영, 이, 사, 육, 칠, 영, 이, 사, 육, 팔 이런 애들이면 아, 걔는 이의 배수다라고 말할 수 있지.
네.
그런 게 특징이야. 그러면 사의 배수는 뒤에 끝자리 두 자리 수가 사의 배수면 그건 진짜 사의 배수가 맞고요. 오의 배수의 특징 뭘까요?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이런 애들 있잖아.
네.
걔네 특징이 뭐야? 끝자리가 다 뭐야?
영, 영, 오.
영 또는 오. 그런 게 배수의 특징이야. 배수 판정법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오 학년 때 배우는 친구들이 있는데 오 학년 때 과정에서 빠져 있습니다. 왜 빠져 있을까? 못 알아들어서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은 그냥 정리만 하고 넘어갈게요. 굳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 근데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그럼 삼의 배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예를 들어서 백이십삼. 이거 삼의 배수가 맞아 아니야?
아니, 맞아요.
맞아요.
어, 나, 나눠봐. 삼으로. 다 나눠.
사십일.
나눠 떨어져?
네.
네.
그러면 백이십삼은 삼의 배수가 맞아?
네.
네.
그치? 그러면 이거 특징을 자세히 보면 각 자리의 수를 합을 다 더해보는 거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맞아요?
음. 네.
네.
각 자리 숫자가 여긴 일 뭐야?
일, 이, 삼,
일, 이, 삼,
합쳐보는 거지. 뭐예요?
육.
육.
육. 어, 그러면 육은 육의 삼의 배수잖아. 그치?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어, 이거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다 더했을 때 삼의 배수가 된 수 백이십삼은요?
네.
삼의 배수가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뭐예요?
맞아요.
맞아요.
백이십삼, 삼의 배수 맞다 했어? 아니라 했어?
맞다고 했어요.
맞아요.
니가 맞다고 했잖아. 그치? 그럼 이 특징을 보니까 이렇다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더해보니까 삼의 배수가 나왔지?
네.
네.
그러면 어 이거 삼의 배수 맞는 거네요. 그쵸? 진짜 나눠보면 그렇지.
네.
그러면 구의 배수도 마찬가지야. 구의 배수도 각 자리 숫자를 다 더한 다음에 그 자리가 구의 배수가 되면 얘는 구의 배수가 맞습니다. 삼의 배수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그래도 하나 적어둘까요? 처음 배우는 거니까 지금. 삼의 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면 안 적어도 돼요. 근데 모르셨잖아요. 그죠? 적어두세요. 너네가 빨리빨리 해야 빨리 끝나요. 오늘 목표는 삼십일 조까지고요. 못하면 계속 할 거예요. 계속. 삼십일 조까지요. 빨리 해야 돼? 아니면 천천히 해야 돼?
빨리 해야 돼요.
네.
참 빨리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세 자리 자연수 칠백이십 어쩌고예요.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칠 더하기 이 더하기 네모. 뭔데 이거? 칠 더하기 이는 뭐야?
구요.
구,
구. 구 더하기 네모가 나와야 돼. 그치?
네.
네.
얘가 뭐의 배수?
삼의 배수.
뭐의 배수?
삼의
삼의
삼의 배수여야 하고요.
배수.
이 네모는요, 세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네모는 한 자리 수여야 되겠네.
네.
맞아?
네.
맞아?
네.
한 자리 수야. 네모는 영부터 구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삼의 배수여야 하는 거니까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수 누굴까요, 우선? 영 돼, 안 돼?
안 돼요.
영부터 구까지인데 영 안 돼? 구 더하기 영은 얼마야?
일, 돼요.
구 더하기 영 얼마야?
구,
구,
얼마야?
구,
구.
구. 구는 삼의 배수 아니야?
음, 네.
맞아?
네.
구는 삼의 배수야?
네.
네.
그럼 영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어, 그치? 일은?
아, 빨리 말해. 일 돼, 안 돼?
안 돼요.
이,
안
안 돼요.
삼, 돼요.
돼요.
구 더하기 삼, 십이. 십이는 삼의 배수가?
맞아요.
빨리 말해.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 다음 사, 사, 오,
안 돼요. 안 돼요. 안
안 돼요.
육, 구 더하기 육 얼마?
돼요. 십,
구 더하기 육 얼마?
십오.
구 더하기 육 얼마?
십오.
십오. 십오는 삼의 배수? 맞아요?
네.
맞아요. 육 돼. 칠,
안 돼요.
팔, 구, 구 더하기 구, 십팔.
안 돼요. 돼요. 십팔.
십팔은 삼의 배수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됩니다. 영, 삼, 육, 구. 요거만 돼요. 그죠?
네.
그런데 여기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라고 할까요? 절대 아니에요. 그죠?
네.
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거나, 그치?
네.
제곱이 되는 거 뭐라고 했었지? 네모가 돼야 돼요. 뭐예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지수가 모두
지수가 모, 모두 짝수.
지수가 어. 저거 이 조건까지 완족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쓸 게 많으니까 칸을 나눠야지. 네모가 영일 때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네.
그럼 네모가 영일 때 그럼 칠백이십 될 거 아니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네.
그러면 칠백이십을 소인수분해 해보자. 그러면 이, 삼백육십, 이, 백팔십, 이, 구십, 이, 사십오, 삼,
십오.
십오, 또
삼.
삼, 오.
삼, 오. 그러면 이의 몇 제곱?
네 제곱.
하나, 둘, 셋, 네 제곱. 삼의 몇 제곱? 그냥 삼의 제곱, 그치? 오, 하나, 그치?
확인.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 지수가 모두 짝수여야 하는데 저 친구 지수가 모두 짝수인가?
아니요.
짝수인가?
아니요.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다음. 그냥 줄 무시하고 최대한 작게 쓰세요, 여러분들.
네.
알겠죠? 알겠죠?
네.
다음 이번에는 네모가 육일 때도 있다 했지?
네.
맞아?
네.
그럼 이거 뭐야? 칠백이십육인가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칠백이십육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이, 삼, 육, 삼. 맞아?
네.
그 다음 삼, 일, 이, 일.
삼. 네.
맞아?
네.
그 다음 십일, 십일.
네.
아, 그럼 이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 요거 제곱, 그치? 그럼 이거 지수가 다 짝수야?
아니요.
다 짝수야?
아니요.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너도 탈락. 그 다음 삼 번. 요번에는 어, x가 삼일 때를 뺐네. 네모가 삼일 때. 이거 해보면 되지. 그럼 이거 칠백이십삼인가요? 맞아요?
네.
그러면 칠백이십삼, 삼으로 나누면 되지.
네.
이, 사, 일. 더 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이백사십일. 지수가 짝수인가?
아니요.
아니지. 탈락. 다음 마지막 네모가 구일 때가 남았네요. 그죠?
네.
그럼 뭔데 이거? 칠백이십구. 그러면 삼, 이, 사, 삼. 그 다음에 또 삼, 팔십일, 삼, 이십칠, 삼, 구, 삼, 삼. 맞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치?
네.
삼의 여섯 제곱. 지수가 짝수인가요?
네.
아, 이놈이 당첨. 이므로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뭐예요? 뭐예요?
구.
구. 칠십팔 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다 적었어요?
네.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를 엔에이라고 한대요. 그죠?
네.
뜻풀이 이렇게 생긴 애. 그럼 얘 뭐라고? A의 뭐? 한글 써있잖아. A의 A의
N.
뭐라고? 자연수 뭐에 뭐라 어쩌고 저쩌고가 뭐라고? 첫 줄 읽어. 아, 틀려먹었어. 첫 줄 읽어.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
를 엔에이라고 한대. 다시 뭐라고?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를 N.
A라 한다. 맞아?
네.
자, 이거 뭐라고? 엔에이 뭐라고?
약수.
다시 뭐라고?
개수.
처음부터 다시 뭐라고?
자,
다시 처음부터 뭐라고? 자연수 뭐라고?
A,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
뭐라고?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
어, 자, 엔에이 뭐라고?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
문제를 하도 안 읽어서 내가 그냥 소리 내서 읽으라고 한 거예요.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를 엔에이라고 한대요. 그죠?
네.
이렇게 적어놓으면 돼요. 뜻풀이 어려워요?
아니요.
어려워?
아니요.
한글 뜻 어려워?
아니요.
한글 겁나 쉬워, 그치? 적어. 적으라고. 적었어? 쓸 거 많으니까 잘 조그맣게 적어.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럼 엔 칠십 얘는 무슨 뜻일까요? A 자리에 누가 앉아있니?
칠십.
칠십. 그러면 뭐해?
칠십, 칠십의 약수의
칠십의 약수의 개수. 이게 첫 번째로 찾아야 될 거지. 그러면 칠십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얘 약수의 개수 지수에다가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되는 거였지.
네.
지수 누군데?
일,
일. 그럼 일 더하기 일 곱하기 뒤에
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
아, 더하기야 또?
아, 아, 곱하,
아, 더하기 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거야? 어, 똑바로 말해.
아니요.
뭐라고?
곱하기
생각을 해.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 그 다음 뭐야? 일 더하기
일 일.
일,
일. 맞아요?
네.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네. 얼마일까? 얼마일까?
팔.
팔. 그러면 얘는 뭐야? 엔 칠십은 뭐야?
이,
엔 칠십 뭐야?
팔.
팔. 말을 해. 엔 칠십 뭐예요?
팔.
팔. 그 다음 두 번째는 n 하고 이 곱하기 x 들어가 있네. 그치?
네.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이 곱하기
무슨 뜻이지?
이 곱하기 X.
이 곱하기 x의 약수
이 곱하기 x 이놈의 약수의 개수란 뜻이네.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팔하고, 그러니까 엔 칠십이 팔이잖아, 그치?
네.
엔 칠십 곱하기 더하기인가요, 거기? 곱하기네. n 이 곱하기 x라는 게 조건에 써 있어요. 문제에 맞지?
네.
이게 얼마래? 이게 얼마래?
사십팔, 사십팔,
이게 얼마라고?
사십팔.
사십팔. 근데 아까 엔 칠십이 얼마였어? 어?
팔.
팔,
팔이었지? 그러면 팔 곱하기 n 이 곱하기 x 계산한 게 사십팔이야, 그치?
네.
그러면 n 이 곱하기 x가 얼마란 얘기일까요?
얼마란 얘기일까요?
육,
얼마예요?
육,
팔에다 뭘 곱해야 사십팔이야?
육,
팔 곱하기 L 했더니 사십팔이래. 랄라 이거 뭐야?
육,
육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아 이거 n 이 곱하기 x가 육이라는 거네. 맞아?
네,
그러면 이 곱하기 x의 약수의 개수가 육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네요. 그쵸?
네,
약수의 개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소인수가 한 개일 경우도 있겠다. 그치?
네,
그러면 한 개일 경우에는 이놈이 지금 안 나오겠지, 얘가?
네,
아, 그러면 a의 m제곱이라고 치자. 얘 약수가 여섯 개야. 그럼 m 더하기 일이 여섯 개인 거 아니야, 그치?
네.
m 얼마예요?
다섯 개요.
적지 말고 봐요. 얼마예요?
다섯 개요.
다섯 개야, 그치?
네,
그럼 이거 이의 다섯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
네,
맞아요?
네.
이의 다섯 제곱이 얼마?
삼십이,
얼마?
삼십이, 삼십이.
얼마? 삼십이. 근데 이놈이 지금 이 곱하기 x라는 얘기예요. 그죠?
네, 네.
이해돼요? 이거를 그냥 a로 본 거야. 어. 어떤 자연수, 다른 자연수로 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의 x 얼마예요?
십육,
얼마야?
십육.
십육인 거야, 그치? 그러면 이번에는 소인수가 두 개 있을 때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때 m 더하기 일 곱하기 n 더하기 일이 육인 거지? 네?
네,
그러면 일 곱하기 육은 했고 그 다음 이 곱하기 삼 할 수 있어요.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럼 여기서 m이 일, n은 어려워? 일 더하기 일은 이야.
네,
얘 더하기 일은 삼이고, 그치?
네.
얘 뭐냐고?
이요.
그럼 여기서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러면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되겠다. 맞지?
네.
소인수 두 개라고 했으니까. 이거 얼만데?
십팔.
얼만데? 십팔. 십팔이 이 곱하기 x란 얘기네.
네.
그럼 x 얼마예요?
구요.
얼마예요?
구요.
구예요. 그죠? 이렇게 또 하나 찾을 수 있는 거고, 이번에는 m이 이, n이 일. 그러면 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볼 수 있지?
네.
얼만데?
십이.
이거 너네 집에서 스스로 풀어올래요? 아니면 여기서 들을래요?
들을래.
대답을 하셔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이거 하나 푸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얼마야?
십이요.
십이. 이놈이 이 곱하기 x래. 맞아? 그럼 x 얼마예요?
네. 육이요.
육. 근데 여기서 원하는 게 가장 작은 자연수 x야.
네.
맞아?
네.
가장 작은 자연수 x래. 여긴 x가 십육이 나왔고 여긴 구, 여긴 육이라. 여기서 제일 작은 거 뭐예요?
육이요.
육. 맞아요?
네.
아, 그러면 x는 얼마? 얼마?
육.
육. 이걸 이제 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작게 적어달라고 얘기를 했었죠. 다 적은 친구들은 이십사 쪽으로 넘어오세요.